우리는 본능적으로 아름다운 것에 끌려요. 깨끗한 공간, 조화로운 색감, 정리된 구조 속에서 우리는 편안함을 느끼게 돼요. 안녕하세요, 달리입니다. 저는 요가 수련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하게 생각하는 일이 있어요. 바로 내가 존재하고 있는 공간을 정돈하는 일이에요. 그저 단순히 깔끔하게 보이기 위해서가 아니라 공간이 저의 삶에 주는 영향을 경험하고 있기 때문이에요. 여러분도 공간이 정리될 때 마음까지 가벼워지는 경험을 한 적 있지 않나요? 반대로 어수선한 환경에서는 집중하기가 어렵고 무언가 늘 부족한 느낌이 들곤 해요. 이 현상은 단순히 습관이나 취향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의 주의력, 에너지, 그리고 내면의 질서와 깊은 관련이 있어요. 요가 철학에서 사우차, 청결은 단순히 위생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에요. 사우차는 몸뿐만 아니라 마음과 주변 환경까지 깨끗하게 유지하는 것을 뜻해요. 청결은 외적인 것에서 시작하지만 그 본질은 내면의 투명함과 연결되어 있어요. 공간이 어지러우면 우리의 마음도 산만해지고 반대로 깨끗한 환경에서는 생각도 명확해져요. 사우차는 깨끗해야 한다는 강박이 아니라 우리가 머무르는 공간과 내면이 조화를 이루도록 돕는 실천이에요. 우리가 자연 속에 있을 때 마음이 편안해지고 주의력이 높아지는 이유는 뭘까요? 그곳에는 불필요한 혼란이 없기 때문이에요. 자연의 흐름 속에서는 모든 것이 조화롭게 배치되어 있어요. 그 조화로움이 우리를 안정시키고 더 깊이 집중할 수 있도록 도와줘요. 그런데 우리가 생활하는 공간에서는 종종 이 질서가 깨져요. 필요 없는 물건이 쌓이고 어지러운 시각적 요소들이 마음을 흐트러뜨리죠.
스리오로빈도는 말했어요. 훌륭하게 정리된 상태는 몸과 마음의 완벽함을 의미한다. 즉, 공간의 질서는 곧 우리의 내면 질서와 연결되어 있어요. 공간이 정돈되면 마음도 맑아지고 주의력과 창의성도 자연스럽게 흐르게 돼요. 우리는 본능적으로 아름다운 것에 끌려요. 깨끗한 공간, 조화로운 색감, 정리된 구조 속에서 우리는 편안함을 느끼게 돼요. 이때 뇌에서는 행복 호르몬인 세로토닌과 도파민이 분비되고 그 공간에 더 머물고 싶어져요. 그러니까 청결과 정리는 단순한 습관이 아니라 우리의 심리적 안정과 직결된 미의 실천이기도 해요. 깨끗한 공간은 그 자체로 아름답고 그 안에 있는 우리도 더 건강한 에너지를 받을 수 있죠. 사우차는 곧 미를 창조하는 과정이에요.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공간을 더 나에게 맞게 정리할 수 있을까요? 첫 번째, 불필요한 것들을 비우기. 물건이 많을수록 주의력이 분산돼요. 필요한 것만 남길 때 공간은 더 가볍고 명확해져요. 두 번째, 자연의 요소를 더하기. 나무로 만든 가구나 소품, 식물, 자연광을 활용하면 공간이 한층 더 조화롭고 편안해져요. 세 번째, 나를 표현하는 공간 만들기. 좋아하는 색감과 질감, 의미 있는 물건들로 나만의 조화로운 공간을 만들어 보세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 정리하는 습관. 정리는 단순한 노동이 아니라 마음을 정돈하는 과정이에요. 공간이 흐트러질 때마다 다시 정리하는 것, 그 자체가 사우차의 실천이에요. 요가에서 말하는 사우차는 깨끗한 몸, 맑은 마음, 정돈된 환경을 의미해요. 이것은 단순한 정리정돈이 아니라 나 자신을 더 깊이 이해하는 과정이기도 해요. 여러분도 자신의 공간을 돌아보며 작은 변화부터 시작해보는 건 어떨까요? 깨끗한 공간에서 오는 고요한 집중, 편안한 마음, 선명한 사고, 이 모든 것이 함께 흐르는 삶을 경험해보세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날게요.